경기도 포천시는 7월 30일 시정회의실에서 포천 임영웅-트롯거리 마을 만들기 기본계획 수립 및 타당성 용역 착수보고회를 개최했다. 이날 착수보고회에는 위촉식에는 박윤국 시장, 소울음 및 고모 삼리 단체장, 관계 공무원 등이 참석했으며 용역사인 한국인성창 의융합협회 착수보고와 이에 대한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했다. 이번 용역의 특징은 오랜 장고 끝에 박윤국 시장이 직접 준비한 트롯 문화 콘텐츠에 의한 도시재생 사업이다. 박윤국 시장이 설계하는 그림의 중심은 트롯에 의한 문화관광 순환과 지역경제 공존의 연결고리라는 목표를 갖고 있다. 첫째, 공존 전략은 지역협의체와 함께 만드는 일각의 일미니 트롯 박물관 조성 연구이다. 이는 포천 트롯 마을 만들기 생산기지의 첨병 역할을 기대하고 있다. 둘째, 임영웅 팬클럽 회원 약 12만과 수백만 팬이 함께 만드는 감성 힐링의 거리 조성이다. 이 거리는 팬들 스스로 운영하는 시스템을 만들 계획이다. 셋째, 전문가 음악 녹음실과 일반인 셀프 녹음실, 개인 방송국 시설 조성 계획이다. 이는 유명 작곡가의 작곡실과 음악 관련 전문가, VR, AR 전문가 등 집단이 자생하는 공간을 조성으로 생산기지 헤드의 역할 계획이다. 넷째, 관광순환으로 포천 관광 레포츠 인구가 머무는 도시로의 계획이다. 이는 포천의 관광 인구와 골프장 등 이용 인구를 묶는 묶음 관광융합이며 포천 미래 산업으로 탄생하게 된다. 그리고 트롯 팬클럽과 함께하는 공동의 행사 개발, 트롯 팬 모두가 참여하는 유튜브 제작 경연, 트롯 관련 행사 등도 이번 연구에서 담아낸다. 박윤국 포천시장은 포천의 자랑 임영웅을 매개체로 하는 트롯 문화 컨텐츠를 접목한 다양한 사업을 발굴하여 포천의 문화관광과 연계할 필요가 있다면서 지역 주민과 트롯 팬클럽 회원, 팬, 생산기지의 융합적 묶음으로 연구하고 4차, 5차 산업혁명과 연결된 문화에 의한 도시 재생의 첫 사례로 연구 결과를 만들어주길 바란다라고 당부했다. 가수 임영웅 팬카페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의 후원금 기부. 아동 옹호 대표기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가수 임영웅의 네이버 팬카페 영웅사랑과 카카오 오픈톡 히어로바라기 팬들이 후원금 1,330만 원을 전달했다고 밝혔다. 팬들은 가수 임영웅이 데뷔 4주년을 맞아 임영웅의 생일 파티와 굿즈 판매, 회비 및 기부금 등 십시일반 모아 이를 뜻깊게 사용하기 위해 이 같은 결정을 했다고 전했다. 재단은 팬카페의 요청에 따라 후원금 전액을 KBS 프로그램 동행에 출연하는 조손가정 아이들에게 전달할 예정이다. 팬카페 관계자는 오랜 무명 시절과 경제적 어려움을 견디고 대한민국 트로트의 아이콘이 된 임영웅의 데뷔 4주년을 기억하고 싶었고 선물보다는 기부를 통해 나눔 문화를 확산하는 뜻깊은 일에 동참하게 되어 매우 기쁘다고 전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이재훈 회장은 무엇보다 모두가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큰 도움을 준 가수 임영웅 씨와 팬분들에게 진심의 감사 말씀을 전한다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아이들을 위해 재단 역시 더욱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다. 한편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지난 2015년부터 KBS와 함께 동행에 소개된 아동 및 가정을 지원하고 있다.